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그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사순절은 어떤 절인지 제가 작년에 말씀을 드렸는데 잊어버리셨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 기독교 절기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절은 굉장히 어, 큰 중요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활절을 기준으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 고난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십 일을 고난 주간이 아니고 <laughs> 사순절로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 안에 고난 주간이 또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되니까 예수님의 고난에 좀 참여하는 마음으로 사십 일을 보내면 좋겠고요. 그동안 게임을 하루에 사십 시간씩 했다면 일주일에 이제는 다섯 시간, 여섯 시간으로 좀 줄여보고 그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묵상하고 주님 앞에 더 나아가는 일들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원래는 그 기독교의 이런 절기에 맞춰서 절기 설교를 하는 게 맞거든요, 원래는. 그런데 지금 마태복음 통독을 하고 있으니까 어, 흐름이 끊기지 않게 통독을 계속 통독 진도에 맞춰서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고요. 사순절에 관한 설교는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죠. 그래서 작년 제 설교를 아, 복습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야기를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간, 장소, 등장인물이 어떻게 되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시간은 언제고 장소는 어디고 등장인물은 누군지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좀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진 않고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광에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사 절은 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이 장까지만 해도 우리 예수님께서 몇 살이셨었죠? 어른이었었나요? 애기였었나요? 이 장까지만 해도 애기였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삼 장이 돼서는 어른으로 등장을 하십니다. 이런 어떤 마태가 이제 추구하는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어떤 유년기, 청소년기는 생략을 했다고 봐야 되고요. 마태가 의도하는 이 서사의 속도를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시공간을 갑자기 전환하는 표현이 그때라는 단어입니다. 그때. 여기서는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됨을 암시하는 표현이에요. 갑자기 시공간이 바뀌었습니다. 그때라는 표현을 통해서. 그리고 나서 등장인물이 <clears throat> 누가 등장을 하죠?
네 글자? 세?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합니다. 장소는 어디죠? 유대 광야예요. 근데 이 세례 요한의 비주얼을 사 절을 통해서 좀 보게 되면 낙타 털을 옷, 낙타 털 옷을 입고 있었고 허리에 가죽 띠를 띠고 있었다. 그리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 저를 봐주세요. 우리가 이제 그 저 친구가 어느 학교를 다니는지를 알려면 그 학교 교복을 보면 알 수가 있겠죠. 저 친구는 이음중을 다니는 친구구나. 저 친구는 아라고를 다니는 친구구나. 그 사람이 입은 교복을 보면 학교를 단번에 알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 세례 요한의 비주얼, 옷차림을 보면 단번에 그 당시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공동체, 소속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에세네파라고 하는 종파였었어요. 우리 그 개신교에도 여러 가지 종파가 있죠. 여러분 아는 종파 한번 얘기해 볼래요? 우선 우리 교회 어느 종파죠? 장로교. 또 어느 종파가 있어요? 다른 교회는 순복음교회, 감리교회, 구세군, 이렇게 개신교 안에도 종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당시 유대교에도 종파가 여러 개가 있었어요. 바리새파, 사두개파, 그리고 에세네파라고 하는 종파가 또 있었습니다. 이 에세네파는 쿰란 공동체라고도 불렸는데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이 속세가 너무 싫은 거예요. 아, 막 돈 밝히고 종교가 말이야, 하나님 섬기기보다 어? 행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막 엄격하게 율법을 짜서 이대로 지키지 않으면 벌 준다고만 얘기하고, 장차 오실 하나님 나라 메시아에 대한 얘기는 별로 하지 않고, 그리고 저 기득권들, 돈만 밝히고 권력들만 밝히는 이 기득권들을 보니까 진절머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런 속세와 종교적 틀에서 벗어나서 오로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연구하겠다 라면서 어디로 몰려들기 시작을 했었냐면 바로 메마른 허허 벌판인 광야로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광야는 아시다시피 아무것도 없는 허허 벌판입니다. 오로지 동서남북을 다 둘러봐도 아무것도 없는 곳이기 때문에 뭐만 바라볼 수 있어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내리쳐 가면서 자기 자신을 괴롭혀 가면서 오로지 하늘만 바라보고 말씀만 연구했던 사람들입니다. 자, 이 세례 요한은 어느 종파라고요? 바로 에세네파, 쿰란 공동체 소속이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 쿰란, 쿰란 공동체 사람들은 왜 이렇게까지 자기 자신을 괴롭혀가면서 내리쳐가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봤을까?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어, 공통적으로 갖고 있던 시대적인 의식 때문이었습니다. 그 의식이 뭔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너도 나도 다 알고 있는 그 시대적인 의식이 무엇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띄워드릴게요. 이거는 찾기 힘들 수 있으니까 띄워드릴게요. 시작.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자, 여러분 이거를 어, 사자성어로 이야기를 하면 인과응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인과응보 또는 권선징악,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면 복을 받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 저주를 받는다. 인과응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다 갖고 있었던 통념이었습니다. 자, 이런 신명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페르시아의 포로로 졸졸졸 두산 두발 묶여갖고 끌려갔어요. 거기서 인권을 박탈당했어요. 집을 빼앗겼어요. 나라를 빼앗겼어요. 저들은 총칼 들고 우리를 협박하는데 우리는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리고 바벨론과 페르시아에 이어서 이제는 로마가 우리를 그렇게 겁박하고 죽이려고 하고 힘들게 하고 있어요. 로마가. 이런 신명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정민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이 시키신 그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살지 않았기 때문에, 즉 불순종했기 때문에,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우리가 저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는 거구나. 이런 인식이 다 유대 사람들이라면 다 갖고 있었어요. 자, 이런 유대인들을 개종하고 바꾸게 하기 위해서, 회개시키기 위해서 이 쿰란 공동체가 형성이 돼서 광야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쫓고 따르고 말씀을 연구를 했던 겁니다.
세례 요한도 마찬가지로 이런 쿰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이러한 신명기 사관에 입각해서 이스라엘의 실패를 호되게 내리쳤습니다. 이스라엘이 스스로 혈통적, 제의적, 의례적인 측면에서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라고 주장하는, 주장하는 것을 통렬하게 비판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의의 열매를 맺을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진정한 삶의 회개를 호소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열방 가운데 이 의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너네들이 선택받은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까지 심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회개를 촉구를 했습니다. 이 세례 요한한테는 좌절과 분노, 통곡과 열정, 또 시대를 꿰뚫는 혜안과 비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빈들에서 외친 세례 요한의 설교는 이스라엘의 시대적 반성의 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이런 회개의 메시지만, 그냥 책망하는 메시지만 하지 않고 미래까지 제시를 했었는데, 그 미래는 뭐냐면 바로 곧 오실 메시아의 도래를 이야기를 했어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왕이 오셔서 새로운 통치를 하실 것이고 새로운 규정을 가지고 백성들을 끌어모으실 것이니까 회개하고 돌이켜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단순히 너 하나 구원받고자 내가 회개하가, 회개하라고 하는 거 아니다. 새로운 왕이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실 것이니까 그에 걸맞는, 그의 백성에 걸맞는 태도와 옷차림과 어떤 열정을 가지고 있어라, 돌이켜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는 이렇게 주의 길을 예비하는 역할로 자기 뒤에 오시는 이, 그러니까 메시아 그리스도의 길을 닦는 역할로 부름을 받았음을 자각을 하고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세례 요한의 광야에서 소리가 시골까지 이어졌습니다. 그 소문을 들은 시골이 도시로 또 전달을 했어요. 그 수많은 도시들이 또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에까지 전달을 했습니다. 이게 다 온 나라에 퍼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온 나라 백성들이 광야로 몰려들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군중의 무리들이, 무리들 중에 한 남자가 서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그 남자를 보자마자 영적으로 단번에 캐치할 수 있었어요. 심상치 않다. 저 남자 뭐지? 저 남자는 좀 달라 보인다. 자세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장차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에요.
이제 곧 이 찌질하고 암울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나, 나라를 안겨줄 메시아 그리스도 왕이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챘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청년 예수를 보자마자 감격해하면서도 압도당해버려요. 이 요한이 그 예수에게 엎드려 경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 청년이 그러지 말라고 하면서 만류를 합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함께 찾아보면서 읽어볼게요. 십삼 절 십오 절 말씀. 십삼 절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이 예수 청년이 말합니다. 어, 세례 요한 선지자님, 저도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아니, 제가 당신한테 세례를 받아야 할 처지인데 갑자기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당신은 이 이스라엘을, 이 찌질한 이스라엘을 새롭게 재건할 위대한 왕 아니십니까? 한낱 이 이스라엘 백성에 불과한 제가 어떻게 왕에게 세례를 받겠습니까? 이러지 마십시오. 이거는 하극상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함으로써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든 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대화가 오고 간 후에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세요. 자, 여러분 제가 질문할게요. 예수님한테 무슨 죄가 있으신가요? 죄가 없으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이 말씀, 신명기 말씀을 어기면서 평생을 죄짓고 사셨나요? 불순종하면서 사셨나요? 우상숭배하면서 사셨나요? 아니에요. 근데 회개를 <laughs> 하는 세례를 받고자 하신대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라고 하세요. 모든 의. 여러분 이거를 잘 기억을 해주세요. 여기서 말하는 모든 의는 도대체 무엇을 얘기하는 것일까? 아마도 학자들은 이런 뜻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그 인과응보, 권선징악인 신명기 신학, 신명기 사관이 말하는 의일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율법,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말씀을 결국 이뤄내지 못한 그 의를 얘기를 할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께서는 이 모든 이루기, 의를, 의를 이루기 위해 예수께서는 자기 백성의 자리, 곧 세례의 자리에 참여를 하시는 거예요. 죄가 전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백성의 대표로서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마태복음 일 장에는 의롭고 거룩하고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고 우상숭배 한 번도 안 한 사람들만 나왔나요? 아니요. 죄짓고 불순종하고 왕의 자격도 없는 사람들, 그리고 당시 죄인으로 낙인되었던 여성들, 불륜을 저질렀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쫙 나왔어요. 근데 예수님은 놀랍게도 그 족보 속에서 탄생을 하셨습니다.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그 이스라엘의 역사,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족보에서 탄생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온갖 인간들의 군상들, 더러운 모습들, 죄악들의 틈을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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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서 시공간 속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추악된 역사들의 대표로 서신 겁니다. 니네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세례를 받겠다고? 지금 당장 너네가 하는 회개가 당장은 진실되다고 할지라도 회개하고 나서 돌이키면은 그 회개 금방 까먹고 죄 짓는 게 너네들이잖아. 하나님이 요구했던 그 율법의 모든 의의를 너네가 진짜 이루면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니? 아니, 너네는 그러지 못해. 너네에겐 그 실력이 없다. 넌 결국 또 하나님을 배신할 거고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또 버릴 거야. 이스라엘, 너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야. 그러니까 내가 너네 대신해서 모든 의를 다 이루어줄게 라고 하시는 의미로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왕, 대통령 하면은 위에서 군림하는 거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성경에 나와 있는 온 인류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는 백성들의 자리로 들어가 버리십니다. 그 죄의 틈으로 들어가 버리셔서 온갖 오물들, 토, 똥, 설사를 다 뒤집어 쓰세요. 그리고 내가 대표로 이 모든 오물들과 설사와 똥들을 다 치우고 해결을 할 테니 너네는 그저 나를 따르고 나의 백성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모든 의는 어떻게 이루어지죠?
마태복음을 계속 읽어나가면서 확인하시게 될 텐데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백성들의 죄를 대신 치르는 방식으로 이루어내실 겁니다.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이 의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해주시고 결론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마태복음 통독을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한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모든 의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지키고 예배에 잘 나오고 기도 한두 시간씩 하고 성실하게 살고 도덕적으로 살고 공부 열심히 해서 이루어지는 의예요? 아니요. 우리는 그런 실력이 없다니까요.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너무 잘 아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었던 죄의 자리로 들어가셔서 세례를 받으신 거라는 거. 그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대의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통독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게 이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네, 예수님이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로 올라오셨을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중저음의 한 준엄한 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성부, 성자, 성령 하실 때 성자 하나님이라는 것을 의미하시기도 하지만 시편 칠 편, 시편 이 편 칠 절에 나오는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그 음성을 표현하는 말이기도 해요. 시편 이 편 칠 절을 보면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여기서 말하는 내는 다윗 자신을 의미합니다. 다윗이 쓴 시거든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도다 라고 다윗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시편을 썼어요. 자, 여기서 하나님이 예수님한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했을 때, 물론 성부, 성자, 성령 했을 때 하나님의 아들도 있지만 다윗 왕에게 하셨던 그 표현을 예수님에게도 하심으로써 다윗 왕의 이 왕의 계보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왕위를 이을 하나님의 아들, 말 그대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메시아, 그리스도, 왕을 인치는 천상천하의 위대한 대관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태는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께서 이 예수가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공적으로 선언하셨음을 강조합니다. 다, 다시 한번요. 마태는 이 예수가 메시아, 그리스도, 왕이라는 것을 공적으로 선언하셨음을 의미를 해요. 퍼블릭 이벤트로 묘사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화면을 통해서 제가 설명을 좀 더 드려볼게요. 화면을 띄워봐 주시겠어요? 여러분, 같은 구절인데 마가복음은 어떻게 써져 있냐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쓰여져 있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자, 누가복음을 볼까요? 같은 장면이거든요. 그런데 또 뭐라 써져 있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렇게 써져 있어요. 자, 그런데 마태복음 십칠 절 말씀, 우리 삼 장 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너는 이라고 써져 있나요? 아니면 다른 표현이 써져 있나요? 이는 이라고 써져 있죠. 자, 같은 장면인데도 마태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표현을 했고 마가와 누가는 너는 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마가와 누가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개인적인 대화체라고 이제 묘사를 했고요. 마태복음은 대중 앞에서 하니, 하신 하나님의 선언으로 묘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이라고 하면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그냥 사적으로 대화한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는 이라고 얘기를 하면 하나님이 광야에 몰려, 몰려든 모든 사람들한테 공적으로 선언하신 표현이 되는 거예요. <laughs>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예. 그래서 퍼블릭 이벤트라고, 공적인 선언이라고 제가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이 주변 사람들도 천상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던 공적 사건으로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것은 예수님의 세례를 보고 있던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성부, 아버지 하나님은 여기서뿐만 아니라 앞으로 읽어나갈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도 예수님을 내 아들로 공적으로 또 선언을 하세요. 또 선언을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자신도 포도원 농부 비유에서 자신을 포도원의 주인의 아들로 비유를 하셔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언을 하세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또 나옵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예수님의 사형을 집행했던 로마 백부장은 마음이 요동을 해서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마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다윗의 왕, 다윗의 계보를 잇는 왕이라고 선언하시고 인정을 하셨어요. 따라서 하늘에서 들려온 이 아버지 하나님의 목소리는 언약 백성의 구원을 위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성부의 계시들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좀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세례는 어, 다 우리의 죄값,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못남을 온 몸으로 다 짊어지고 받으신 세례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완전한 의, 모든 의를 다 이루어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요, 여러분, 내가 오늘 늦잠을 잤어요. 아, 내일은 늦잠 자지 말아야지. 결심하고 알람을 잘 맞추는 게 여러분 신앙생활이 아니고요. 내가 오늘 늦잠 자고 부족한 모습을 살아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 저는 일찍 일어날 시간, 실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나 대신해서 나의 이 못난 모습까지 다 짊어져 주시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으니 내가 당신을 의지해서 다시 한번 내일 하루를 부지런하게 시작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게 신앙이에요. 아시겠어요? 내가 열심히 살고 내가 열정을 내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기도 한마디 하는 게 신앙입니다. 그 모든 의를 이루실 우리 예수님을 기대하시면서 통독하시고 마태복음을 읽고 살아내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